안녕하세요. 시화병원 인공신장실 간호사 정나진입니다. 특수부서인 인공신장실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궁금하신 분들에게 저의 영상을 통해 조금이나마 궁금증이 해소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필요한 물건을 챙겨서 병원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오들, 집 잘 지키고 있어.
이제 병원 도착했고요. 오늘 인공신장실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왔는데요. 저와 함께 가시죠. 인공신장실도 3교대 근무를 하는데요. 병동과는 조금 다른 점이 있습니다. 바로 새벽 근무나 밤 근무는 없다는 점인데요. 그래서 저는 오전 10시에 이브닝 출근을 지금 했습니다. 저와 함께 들어가 보실게요. 이제 들어가서 환복하고 오겠습니다. 만성콩팥병, 급성신부전 같은 경우로 저희 병원에 오시는 분들이 가장 많으시고요. 일반적으로 4시간 투석, 일주일에 3번 투석을 받는 게 원칙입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최대한 4시간을 지켜서 투석하실 수 있도록 항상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출근을 시작하면 제세동기 이상이 없는지 점검하는 일을 먼저 하는데요. 음성이 괜찮은지 확인을 한 다음 전원을 끄고 나온 검사지를 확인합니다. 투석하는 중에 응급 상황이 발생하는 경우가 간혹가다 있는데요. 특히 투석 마지막쯤에 저혈압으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습니다. 그런 경우 환자분 체위를 조정해주거나 필요한 약물을 좀 드리거나 투석기에 있는 혈액을 환자분께 넣어드려가지고 투석을 잠깐 멈추고 쉴 수 있는 시간을 드리기도 합니다. 저희 인공신장실은 투석기 총 37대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2개는 중환자실에서 사용하고 있고 지금 여기 있는 투석실에서는 35대를 운영 중에 있습니다. 투석을 하기 전에 미리 준비 물품을 챙겨놓고 있는 건데요. 주사기랑 그리고 소독포, 환자분 사용하실 드레싱 세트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해가지고 드레싱 카트 안에다가 넣어놓을 거고요. 환자분 어떤 분들이 있는지 명단을 한번 확인하러 뒤쪽 스테이션에 가보겠습니다.
저희는 모든 투석기가 TDMS라는 전산 시스템으로 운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자기 카드를 체중계에 넣고 몸무게를 재면 오늘 얼마나 체수분을 뺄 건지 자동으로 계산이 돼서 투석기에 입력이 되는 방식입니다. 환자분 자리에 오셔서 투석을 진행을 하고 끝나고 나면 다시 몸무게를 재서 계획했던 만큼 체수분이 잘 빠졌는지 확인을 한 다음 집에 돌아가는 방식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substation에 와 있는데요. 인공신장실은 main station이랑 substation 이렇게 양쪽에 두 개의 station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선생님, 혹시 오늘 투석하실 는 2시간 투석인데 irrigation은 따로 필요 없겠지요?
Irrigation 한 차례 해주시면 되세요.
알겠습니다. 오늘 투석하실 환자분들이 사용할 투석 라인이랑 투석막을 챙겨서 투석실로 옮겨야 합니다. 보시는 게 투석 라인이어서 동맥 라인과 정맥 라인이 한 세트로 포장되어 있는 거고요. 요거는 dialyzer라고 부르는 투석막인데요. 필요한 만큼 개수를 확인해서 지금 챙기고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잘생기셨네요.
감사합니다. 투석하실 환자분들이 사용할 투석막이랑 투석 라인을 투석기에다 연결하는 일을 하려고 하는데요. 앞에 보이는 투석기에다가 정확하게 연결해 보겠습니다. 기계를 준비할 때 가장 중요한 사항은 오염되지 않도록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해가지고 장착을 하는 게 중요하겠고요. 혹시나 눈으로 봤을 때나 테스트를 했을 때 구멍이 생기거나 문제가 발생하면은 실혈이 굉장히 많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주의를 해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렇게 장착을 마친 뒤에도 한 번 더 이상이 없는지 눈으로, 손으로 만져보는 거고요. 투석막에도 방향에 맞게 정맥, 동맥 라인을 연결합니다. 라인에 클램프가 열려 있으면 이런 곳으로도 피가 자주 셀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잘 잠겼는지 다시 한 번 더 꽉 조여서 clamping해주고 이런 데도 한 번 더 피가 새지 않게 조여줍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힘들면 혹시 말씀하셔야 돼요. 아프진 않으세요? 지혈 저번에 잘 됐다 하셨죠? 네.
투석실에 다닌 지 2년밖에 안 돼서 노하우가 많지는 않지만 관심을 가지고 평소에 계속 만져보고 보다 보면은 성공률이 높아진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아프거나 불편한 데는 없으세요? 오늘은 별다른 이벤트 없이 투석 시작은 잘 마무리된 것 같고 이제 직원 식당에 내려갔다 오겠습니다. 선생님들이랑 같이 교대로 식사하러 내려왔습니다. 오, 드디어 <laughs> 오늘 메뉴입니다. 맛있게 드세요.